안녕하세요, 최경환입니다. 자, 지금 여기는 울진에 있는 청주고등학교 전지훈련장을 찾았습니다. 오늘 청주고등학교 올해 조금은 지켜봐야 할 선수들을 관찰하러 이렇게 왔습니다. 조금 이따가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. 아디오스. 너희들은 외야수구나.
여기는 청주고등학교 전지훈련장을 찾았습니다. 지금 제 옆에 있는 선수는 우리 청주고등학교 유망주 선수를 지금 만나보고 있는데요. 본인 소개를 본인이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하시죠.
네, 네, 저는, 네, 안녕하세요.
인사 한번 하시고요. <laughs>
저는 청주고등학교에서 다니는 박진우라고 합니다.
네, 우리 포지션은 어디죠?
네, 포지션은 포수입니다.
네, 지금 몇 학년이고요?
3학년입니다.
지금 본인이 올 시즌 어떤 각오와 어떤 목표를 좀 가지고 있나요?
일단 지명하는 게 목표인 것 같습니다.
프로 지명이요? 팀은 또 어느 팀을 또 좋아해요?
네, 하나,
<laughs> 그렇군요. 네. 자, 어쨌든 우리
진우,
박진우 선수는 본인이 강점이 뭐라고 생각해요?
여기요.
네, 본인의 강점. 예를 들어서 뭐 수비.
어깨, 어깨, 어깨.
<laughs> 오케이. 자, 수비에서 송구가 우리 박진우 선수의 강점이라고 하고, 또 그리고 이 타격 쪽에서는
일단 힘이 있으니까.
파워가 있다.
네.
멀리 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. 아, 오케이. 알겠습니다. 어쨌든 올해 박진우 선수의 활약을 좀 기대하고요. 그리고 부상 없이 올 시즌 잘 치러서 프로팀의 지명을 잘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어쨌든 박진우 선수의 올 한 해를 기대하면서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박진우 선수 화이팅! 화이팅! 자, 지금 두 번째 선수를 만나보는데요. 본인 소개를 좀 해주십시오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청주고등학교 내야수 문교원입니다.
청주고등학교 내야수
네, 교원입니다.
문교원 선수입니다.
예.
자, 여러분들 올 시즌 문교원 선수를 잘 주목하시고요. 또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. 자, 우리 문교원 선수는 본인이 어떤 게 장기라고 생각하세요?
저는 컨택이랑 그래도 파워도 중장거리 정도 되고, 네, 그다음에 강한 어깨가 장점인 것 같습니다.
네. 아, 그렇군요. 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은 올해 이 강한 어깨를 보여주면서 프로팀에 좋은 어필을 해서 지명을 잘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
예, 예, 예.
네. 그리고 또 프로팀은 어느 팀을 또 좋아해요?
저는 다 좋아하는데,
뭐, 네, 어느 팀이든 어쨌든 지명을 좀 해주는 게 첫 번째겠지만 그래도 또 좋아하는 팀이 있지 않습니까?
네. 어렸을 때 한화이글스 바로 옆에 구장이어가지고, 예, 예,
그렇군요. 또 한화이글스에서 우리 문교원
원입니다.
선수를 계속해서 주목해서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도 우리 문교원 선수가 프로야구에서 멋지게 활약하는 모습을 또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
올 시즌 부상 없이 잘 올 시즌 맞춰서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.
예.
알겠습니까? 자, 문교원 선수 화이팅!
화이팅!
자, 세 번째 선수 우리 투수 본인 소개를 좀 해주시죠.
청주고 2학년 투수 박기호.
네, 청주고 2학년 박기호 선수입니다. 자, 어떤 유형의 투수예요?
저는 사이드랑 언더랑 섞어 던지는
아, 사이드와 언더암 스로군요. 지금 구속은 어느 정도 나오나요?
잘 나올 때면 작년에는 136과 7, 136, 7 정도 나왔어요.
네. 아, 그렇군요. 그러면 본인이 가장 잘할 수 있는 장점은 어떤 게 있어요?
장점은 제구도 그렇고 이제 주자랑 있을 때랑 없을 때랑 크게 안 다르죠.
제구력? 그렇군요. 그러니까 이제 위기 때 위기 관리 능력이 좋다. 아, 그렇군요. 자, 우리 2학년인데 어쨌든 몸 관리 잘해서 부상 없이 한 시즌을 좀 잘 치렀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또 올 시즌 잘 치르고 내년에 정말로 또 중요하지 않습니까? 내년에 또 잘 관리하고 또 몸을 잘 추스리고 준비를 잘해서 좋은 프로팀에 지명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어쨌든 응원하고 또 열심히 하는 모습도 지켜보고 어쨌든 올 시즌 좋은 성적 거뒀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자, 화이팅 하시죠. 화이팅!